뭐 이런 정도.
정의롭고 품격 있고 합리적인 중도 개혁 보수를 지향하는 방송입니다. 뉴스엔진 정답은 없다. 오늘도 한 시 여러분 곁으로 다가왔습니다. 여기는 티키
타카!
쇼!
쇼입니다.
아우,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마이크가 들어가도 이렇게도 할 말이 우리가 많아요.
반갑습니다. <laughs>
<laughs> 네, 아니 오늘 혹시 아셨어요? 저는 이 방송 들어오기 삼십 분 전에 알았는데 오늘이 중복이었더라고요.
몰랐습니다.
그쵸? 오늘
예.
어, 나도 방금 알았네.
중복이래요.
그러게,
그쵸?
어.
그러게.
그러니까 초복하고 중복하고 텀이 이번에 너무 짧은 거예요. 그래서 오늘이 중복인 건 저는 처음 알았고,
음. 음.
음.
그, 그래서 이렇게 덥나 싶은 생각도 좀 듭니다.
혹시 시간 되시면 방송 끝나시고 제가 삼계탕.
저
아, 그렇습니까?
삼계탕 가격이 거의 이만 원 가까이 한다고 오늘
<laughs>
어, 요즘 가격이
어,
어, 기사에 나오고 있, 있기 시작하더라고요.
있어요. 예, 예.
어,
왜냐하면 하도 더워서 지금 동물들이 다 아, 도, 지금 저 열사,
네. 네. 그렇죠.
어,
열사병에 걸려 있답니다.
네. 아.
음,
계란도 못, 계란값도 비싸지고 닭들도 그렇고.
그렇구나.
음,
그 오늘은 사실은 제가 중복 특집으로 그, 그 동태조사를 준비를 했거든요.
네.
그래서 오늘은 맛배기 토크 시작 전에 동태조사 먼저 띄우고 시작하고 싶거든요. 자, 감독님 혹시 준비됐으면 한번 띄워주세요. 네, 중복을 맞이해서 복다림으로 선호하는 <laughs> 음식은 무엇입니까?
<laughs>
아니, 음식일 뿐입니다.
네.
음식일 뿐이에요. 첫 번째, 김현 의원이 생각나는 닭?
네. 아.
네, 요거는 여러분 아시잖아요. 김민석 총리 청문회 때 벼슬이에요! 간사가 벼슬이에요! 왜 닭에 비유하세요?
예. 예, 예.
했던 그 닭. 두 번째, 권영세가 생각나는 기름장어. 예, 요거는 제 얘기가 아니에요. 여러분들 커뮤니티에 많이 올라와 있더라고요. 그다음에 왕수박의 대명사가 된 네, 정청래가 생각나는 수박. 네, 이낙연 그 전 총리가 별명이 낙지더라고요.
예.
그래서 낙지까지 해서 여러분 닭, 장어, 수박, 낙지 중에 여러분들의 복다림 음식으로 무엇을 선호하시는지 한번 여쭤보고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들은 뭘 가장 선호하시는지 궁금합니다.
아, 오늘 동태조사 아주 어, 시의성이 있고 <laughs> 또 위트가 있고 합니다.
나이스? 나이스? 아이고, 고맙습니다.
예, 예.
고맙습니다. 네.
음, 저는 장, 음?
잘 안 먹어요.
음?
잘 안 먹는다.
아니 근데 솔직히 복날에 저런 닭 보양식 먹는 거는 옛날에 우리 못 살았을 때 먹을 거 없이 그냥 이렇게 좀 중간중간 절기마다 몸보신한다고 먹는 건데 지금 워낙 우리 영양 과잉 아니에요?
네. 네. 음. <laughs> 네. 음.
음,
과잉이지, 사실은.
네.
그죠?
영양 과잉.
맞아요.
네, 막 비타민도 많이 먹고 좋은 거 많이 먹어가지고
과잉이에요. 네.
그리고 점점 고급스러워지는 것 같아요. 우리는 어, 어렸을 때는 다 삼계탕으로 다 통일됐는데
다 삼계탕이었죠.
네.
지금은 민어, 어, 여름
아, 그치.
아,
민어, 어, 복다림으로 민어탕을 많이 드시더라고요.
민어도 많이 먹지. 맞죠, 맞죠, 맞죠.
예.
음.
예.
저도 얼마 전에 부모님 댁에 민어를 삼 킬로그램짜리 하나 사서 보내드렸어요. 예, 요즘 그렇게도 많이 팔더라고요.
네.
우리 타카 아저씨는 복다리, 네.
네네.
뭐 아직 생각을 못 해봤습니다.
그래요?
나 방금 들어와서 중복인 줄을 방금 알았네.
그래요? 아니, 근데 제가 이렇게 물어봤으면 우리 장성철 소장님한테 방송 끝나고 삼계탕 사드릴까요? 이랬잖아요. 제가 물어봤는데, 어, 사드릴까요? 이런 말을 안 하세요.
아, 미안해.
<laughs>
아,
<laughs>
제, 네, 취지를 좀 알아주세요.
사드려야지. 예. 네, 네.
좋습니다.
이, 이 촉이 떨어져 가지고 제가 물러섭니다, 이제.
자. <laughs> 아니, 그리고 오늘 우리 타카 아저씨가 그 티키타카쇼 마지막 방송이에요.
<laughs>
아이고.
네, 그동안 뭐.
네. 음.
목이 맵니다.
네.
네. 음,
<laughs>
목이 메요.
네.
<laughs> 아유, 왜요, 왜요, 왜요.
하여튼 제대로 못해서 죄송합니다. 네.
너무너무 잘 이끌어주셨고, 하여튼 뭐 오늘 고정 출연은 이제 마지막이시지만 가끔 가끔 한 번씩 이렇게 오세요.
네, 그렇죠. 어, 어.
네, 게릴라 출연.
이 패널로 오셔야지,
패널로 오세요, 패널.
아.
아, 패널로?
패널로. 음.
아, 패널도 좋다, 패널로.
<laughs>
민심 전달 패널.
아, 그것도 좋다.
아.
예, 좋습니다. 하여튼 저희가 파카 아저씨도 계속해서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장소연 불러주시면 와야죠.
그러니까요, 그러니까요.
네.
불러드리겠습니다. <laughs>
<laughs>
<laughs> 그럼 그날은 장 소장님이 여기 앉으세요.
네.
네.
참.
아니에요?
네.
알겠습니다.
<laughs>
<laughs>
<laughs> 자, 그러면 우리 맛배기 토크 좀 이어가고 싶은데, 그러니까 저는 그 두 분 오셨을 때 그 말씀 좀 여쭤보고 싶어요. 지금 최근에 계속해서 도배되는 기사들 중에 하나가 김건희 특검이 윤석열 전 대통령을 계속해서 부르는데 뭐 체포영장까지 집행할 수 있다 뭐 이런 기사도 계속 올라오고 있는데, 근데 구속이 되어 있는데 체포영장까지 발부된다. 이거 가능한가 싶기도 해요.
가능하죠. 왜냐하면 체포영장이라는 게 특검 수사에 조사에 협조를 안 하고 있잖아요.
네.
그러니까 조사실로 데려다 놓는 데까지 체포영장을 쓰겠다.
음. 네.
그런 것 같아요. 그러니까 윤석열 전 대통령 같은 경우에는 본인 조사라든지 김건희 씨 조사에 대해서 전혀 응하지 않고 있잖아요.
그쵸.
그런 여러 가지 감정이 좀 복합적으로 작용된 것 같습니다.
음.
하나는 이제 쪽팔려. 내가
음.
음.
후배 내가 검사들한테 내가 이게 조사 받아야 돼?
음.
나 자존심 상해.
음. 음.
아, 나 안 나갈래. 이게 하나의 측면이 있고, 그쵸?
그러니까 성향적으로는 그게 굉장히 클 것 같아요.
좀 단순하게, 아, 네, 뭐 쪽팔리게 안 받아요.
음, 음. 그러니까요.
막 이렇게 단순하게.
그러니까요. 네, 네.
또 하나는 자포자기한 면이 있지 않을까.
자포자기.
내가 나가서 뭐 나한테 유리한 얘기를, 뭐 얘기를 하고,
음.
네.
또 뭐 변호인들이 나를 옹호해 주더라도 과연 나의 형량이나 사랑하는 아내의 형량을 낮출 수가 있을까?
음. 음.
그래서 뭐, 아, 내가 괜히 귀찮게 나가가지고 후배 검사들한테 모욕당하느니 내가 그냥 가만히 그냥 있겠다. 나 아파! 나 병원 가야 돼.
음.
나 풀어줘. 이렇게 주장하는 것이 더 낫지 않나라고 생각한 것 같습니다.
음. 근데 실제로 저렇게 나가지 않고 버티는 게 그렇게 그 재판에 유리하진 않다라는 얘기가 많은데, 그러니까 자포자기 같다.
아니, 그게 자포자기한 것 같다니까요. 뭐 최소한 무기징역 이상이잖아요.
음.
그러니까 자포자기한 원인 중에 하나가 측근들이 예전에 본인이 대통령 자리에 있을 때와는 다른 증언을 하기 시작을 했잖아요.
그렇죠. 예. 음. 네.
음.
그렇죠.
단적으로 그냥 격노설 하나만 해도 아닌데요? 못 들었는데요? 몰라요? 막 이랬다가 다 그냥 맞아요.
네. 음.
격노했어요.
음.
경로 들었다.
풀렸잖아요. 채상병 특검 관련된 이제 불법적인 지시가 있었느냐, 직권남용했냐, 뭐 이런 것들이
그렇죠. 음. 음.
네네.
풀리잖아요. 그러니까 본인으로서는 아이, 내가 이제 뭐라고 내가 항변을 하더라도 소용없겠네.
음.
음.
그런 측면이 있는 것 같아요.
음, 음.
이제 거짓말이 다 들통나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요.
그렇죠.
그죠? 부끄럽게도 참. 음.
음.
이를테면 내란 특검 같은 경우는 어떤 상황이 뭐 어떤 소환을 하고 어떤 뭐 질문을 받아도 다 내가 국익을 위해서 했다 라고 정-, 얘기할 수 있는 그 근거가 있, 어, 구석이 있는데, 지금 김건희 특검은 그런 뭐 정치 탄압을 받고 있거나 내가 정말 국익을 위해서 뭘 했다라고 대답할 수 있는 질문이 아니잖아요.
네. 음.
질문 성격이.
건덕지가 없지 사실.
예, 예. 뭐 도이치모터스라든지 양평고속도로라든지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아, 내가 국익을 위해서 했다.
네.
뭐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 대목이 없으니까 더군다나 뭐 이쪽 부분도 지금 믿었던 윤상현마저 어
음. 어, 그러니까.
음 아 맞아.
윤상현마저 어 그 얘기를 했지 않습니까?
어 배신 때리고. 네.
그러니까 아 사실 아유 여기서 몇 년형을 내가 받더라도 아이 이제 내란 특검에서 어차피 내가 무기 받을 텐데 뭐 이런 생각이 있을 겁니다.
음. 아니, 어제 제가 안 그래도 오전 방송 때 제가 그 얘기를 했어요. 우리 이종근 평론가님 완전 돗자리 깔았다고. 제일 가까이 있는 사람일수록 빨리 배신할 거라고.
아, 네.
<laughs> 근데 거기에 딱 맞아 떨어진 게 진짜 윤상현 의원 보면서 그런 생각을 좀 하게 됐습니다.
<laughs>
자기 살려고 그러는 거예요.
그러니까요. 네.
비겁한 사람이죠.
예.
네.
저는 기본적으로 윤상현 의원이 정치를 그만두게 되는 경우가 왔으면 좋겠어요. 그
어.
음.
저런 사람은 구-, 국민의힘에서 출당을 시키거나 아니면 정치를 못하게 했으면 좋겠어요.
음.
음.
그러니까 너무 비겁을 하고
그렇죠.
첫 번째 비겁하고.
지난, 예, 그 다음에 윤석열 정권 그 시절에 본인 윤석열 대통령 잘 나갈 때 그냥 막 내 진짜 석열이 형이야 그러면서 얼마나 호가호위했어요.
비겁하고, 네. 소신 없고. 네.
그럼 뭐 "그네 누나야." 이러면서. 예.
예, 그 불법적인 비상계엄 이후에 윤석열 대통령이 탄핵당했을 때 관저 앞에 가서 윤석열을 지키자 막 하면서 전광훈 목사랑 전한길이랑 손잡고 국민의힘을 극우정당, 이상한 정당으로 몰고 가는데 일조를 한
음.
맞아요. 일 등
사람이잖아요.
음.
공신이에요.
근데 이제 와가지고 죄송합니다. 내가 전한길 씨 부른 거는요 그냥 축사시키려고 했는데 저 사람이 오버해가지고 막 여러 가지 얘기한 거예요.
음.
음.
이런 변명 가지고 과거의 잘못이 면피가 되질 않아요.
그럼요. 그럼요.
창피한 줄 아세요. 진짜 오선이나 돼가지고.
그럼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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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런데 불구하고
네.
<laughs>
그런데.
김영선 의원과 관련해가지고 공천 문제 관련해서는 본인이 법적 처벌을 피하기 위해서 상당히 정교하게 좀 사전 정지 작업과 특검에 가서 진술하지 않았느냐라는 생각이 들어요.
음.
음.
전화는 받았지만 나는 공관회의 때 그거 전달하지도 않았고 공관위 공식적인 회의를 통해서 그냥 이거 김영선 공천한 거다.
음.
음.
이거 업무방해 아니다.
음.
뭐 불법적인 공천 공모 아니다.
음.
음.
그렇게 그냥 딱 선 긋고 가잖아요. 그러니까 쪽팔리고 말고 법적 처벌은 피하고.
음.
김건희랑 똑같아요.
음.
그렇죠.
음.
네.
짝퉁!
그게 이제
그래, 짝퉁 얘기 좀 하죠.
음.
네. 네.
윤석열이라는 사람의 뭐 뭐랄까요? 인성, 리더십, 뭐 품성 이런 것을 어디에서 느낄 수가 있냐면 어, 전두환한테는 누가 있었습니까?
네.
장세동이 있었습니다. 자기가 입 딱 다물고 대신 사실 감옥에 가서 나오자마자 퇴소하자마자 바로 전두환 집에 가서 아, 자, 소풍 잘 다녀왔습니다.
음.
뭐 인사 딱 하고 그때 사실 그게 잘못된 거예요. 뭐 솔직히 얘기하면 그런 의리가 꼭 미화되는 것도 사실 뭐 그 크게 어, 좋다고 얘기할 수는 없지만 그러나 그런 사람이 있었고 또 노무현한테는 안희정이라는 사람이 있었어요.
그렇죠. 네. 음.
어쨌든 어, 자기 입 다물어, 다물고 감옥 갔다 오고 했던 그런 사람들이 지근에 있었는데 윤석열 옆에는 모두 다 빨리 뿐다. 어, 다 윤석열을 했다.
음.
또 윤석열, 그게 왜 그러냐면 윤석열이라는 사람 자체도 다 밀어버리잖아요.
그러네요. 음.
다른 사람, 이, 뭐, 가- 밑에 있던 사람들한테.
아, 본인도 그랬죠. 네.
그러니까 거- 그 사람에게 정말 의리를 지키면서 충성을 다할 사람이 누가 있겠습니까?
음, 음, 음. 이게 사실 자업자득인 것 같아요.
네.
예, 그런 생각도 들고.
음.